근데 여울에 올라오는 거는 단지 이제 먹이 사냥을 하기 위해서 올라오는 건데, 어, 이제 제가 표현을 하기를 몇 번 했는데, 이제 차려진 뷔페 식당 같은 데죠. 오, 따라왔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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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나쁘지 않는 사이즈가 탑워터에 지금 나왔습니다. 보는 어도 주위가 중요한 포인트가 되거든요. 어도 주위가 물 흐름도 많고 해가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데, 오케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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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두 마리 나왔어. 먹으라. 제가 잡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게 이렇게 액션 주는 것보다 왔다, 왔다, 왔다 감아서 할 때 그때가 좀. 오늘은 이제 산란 후기 낚시를 이제 생각하고 왔는데 바람이, 바람이 많이 불어요. 바람 많이 불면은 어, 활성도는 나쁘진 않는데, 이제 탑워터 낚시 이제 시작되겠구나 해서 탑워터만 챙겨 왔는데 이제 바람이 불어 가지고 일단 그래도 한번 해보고 안 되면은 물속으로 들어가는 걸 해야 될 것 같아요. 암놈이든 순놈이든 산란 때문에 몸이 많이 힘들었던 것들을 사람도 마찬가지로 애기 낳고 나면은 그 몸조리를 계속 하잖아요. 지금 이제 몸조리가 끝난 상태에서 왕성하게 먹을 시기여 가지고 일 년 중에 마리수로는 가장 잘 나올 때예요. 마리수로는. 이제 포인트마다 상황이 조금씩 틀릴 수는 있는데, 제 경험상 이제 이런, 이런 쪽이 이제 여름에 사실 오면 더 좋긴 한데, 더 익사이팅하고 더 재밌는 낚시가 펼쳐지기는 하는데, 지금 봐서도 지금 이게 여울지면서 요, 요런 부분들이 어, 산란 후기가 되고 회복기가 접어들어서 그것도 끝나는 상태들의 배스들이 이제 피딩 때, 지금 또 아침 시간이니까 피딩 때 올라오는 그런, 그런 포인트입니다. 이런 데가. 야, 이제 조금 더 지나면은 못 들어옵니다. 이쪽으로. 풀이 지금도 많은데 오늘 날씨가 너무 좀 흐려 가지고 물 밑에 이렇게 잘 보이진 않는데, 여울이 되게 뭐 센 여울은 아니고, 여울에 지금 왼쪽이 상류 부분, 밑에 쪽 하류 부분인데, 일단 탑워터로 탐색을 한번 해 볼게요. 지금부터는 이제 탑워터가 반응을 하는 식입니다.
산란이 대부분 이제 아직 이제 경기도 북부나 강원도 쪽은 이제 산란 진행 중인데 지금 남쪽이니까 남쪽은 다 끝났습니다. 거의. 요 부분만 지금 바람이 안 타고 나머지는 조금 나가면은 바람이 너무 많이 타요. 좀 빠르게 탐색할 수 있는 스틱 베이트로 지금 탐색을 하고 있거든요. 이제 워킹 도독을 주는 것보다는 <coughs> 그냥 이렇게 릴링으로만 탐색할 수 있는 그런 걸 하는데 활성도가 있으면 반응할 겁니다. 아마. 지금 아침 일찍 시간에 이제 이런 류의 buzzbait나 던져서 감는 종류의 wakebait 스타일의 topwater가 활성도 있는 배스한테는 효과가 좋습니다. 의외로. 이제 소리나 파장으로만 유혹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잠깐 물에 빠집니다. 여기에 물이 간당간당하게 있어 가지고 돌을, 돌을 짚고 와야 되는데 여기도 수달이 있네요. 수달이 배설해 놓은 자, 자국이 있어. 바람이 불어서 이 topwater가 크게 효과적이진 않을 것 같은데 일단 반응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멀리 던지지 말고 이런 쪽은 앞쪽부터. 오, 따라왔어. 방금 반응을 했는데 따라왔어요. 자, 바람 안 불면은 반응을 잘 하겠는데, 자, 요 부분에 있다가 따라온 것 같은데 물이 흐려서 내 눈에는 보이질 않아지. 자, 일단 아침 좋은 시간이니까 좀 무빙 계열로 빅 베이트나 topwater나 이런 걸로 한번 재밌게 잡아보는 걸로 해보겠어요. 지금 막 생각만큼 활성도가 확 좋은 건 아니에요.
바람의 영향이 있긴 한데 일단 빠른 탐색 위주로 해보고, 어, 그래도 반응이 없으면 이제 물속으로 들어가는 스피너베이트나 채터베이트를 넣어보면은 상태를 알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방금 앞쪽에서 어, stick bait를 한 마리 공격한 배스가 있어서 스위치가 걸려 있다고 보고는 빅 베이트로 지금 한번 해보려고 지금 낚아보려고 하고 있는데, 이제 slow sinking이 되는 글라이드 베이트로 지금 교체를 했어요. 조금 더 머물러 주면서 배스 눈에 좀 많이 보여줄 수 있는 이제 그런 빅 베이트로 바꿨는데, 아까지 따라온 거 보면은 어느 정도 활성도는 있다고 보여지는데 여기서 입질을 받아야 되는데 밑쪽은 바람이 지금 많이 타가 파도가 많이 일고, 자, 위쪽은 바람은 <laughs> 없는데 수심이 조금 얕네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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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역시 안쪽에 있는 자, 흐름 상류에서 지금 바이트를 받았어요. 어우, 힘 좋아. 자, 첫 배스가 예상대로 지금 topwater에, 우와. <laughs> 나쁘지 않은 사이즈가 topwater에 지금 나왔습니다. 사실은 제가 대구에서 출발할 때 비가 왔거든요. 비가 오고 기온이 좀 많이 다운돼 있는데 오늘 날짜가 오월 십일일입니다. 오월 십일일에 제가 지금 점퍼를 입고 있을 정도로 날씨는 좀 다운돼 있는데 전체적으로 수온이 지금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고 활성도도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크게 영향은 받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낚시하기는 더 좋죠. 더 좋은데 단지 이제 제가 노리는 탑워터 하기가 지금 바람이 불어 가지고 이제 안 좋을 뿐이지. 그런데 아침 좋은 시간에 어 재밌게 잡는 거잖아요. 그 재밌게 잡는 걸 포기할 수가 없어 가지고 그냥 topwater를 하는 겁니다. 효과는 조금 떨어지더라도. 지금 이제 합사를 세팅을 했는데요. 대부분 제가 몇 년 전까지만 해도 topwater에 합사를 잘 사용을 안 했는데 한 이 년 전부터는 합사를 굉장히 많이 사용합니다. 이 장점과 단점이 있거든요. 나이론사를 사용하면은 어 이제 조금 부드럽고 캐스팅 할 때 어 이제 이 부드러우니까 캐스팅이 원활하게 되고 이제 그런 장점이 있는 반면에 합사는 음 장점이 일단 뭐냐면은 멀리서 입질을 받아도 어 훅 세트이 제대로 되고, 그 다음에 그 액션 구사를 멀리 있는 topwater나 이 루어에게 제대로 전달이 돼요. 연신율이 없기 때문에 그런 장점, 단점은 이렇게 바람에 좀 많이 날립니다. 바람이 많이 날리고 또 쓸림에 약하고, 큰 바위나 이런 쪽에 있으면 쓸림에 약하고. 그래서 지금 합사 오십 파운드에 쇼크 리더 지금 이십 파운드를 했고, 로드는 우라노 육팔이 자 엠에이치입니다. 어, 코바 스페셜 삼 점 일. 자, 이쪽이 지금 여울 쪽, 여울 쪽 상류 부분이거든요. 이제 먹이 사냥하러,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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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공격했어요, 지금. 이제 한두 번 지나와서 반응이 없으면은 똑같은 자리를 똑같이 하면은 반응이 없고요. 이렇게 walking the dog으로 조금 더 다른 액션을 구사하면은 없던 반응이 다시 있을 수가 있어요. 역시 밑에 흐름 쪽에, 흐름 쪽에 지금 파도가 많이 일렁일렁 하니까 효과가 떨어지는 것 같아요. 아침에 이제 이런 좋은 자리에서 여러 가지 루어로 해봤는데 별로 크게 생각만큼 반응이 없다. 그러면은 지금 이제 여울이 안 닿는 거죠. 그러면 이제 하류 쪽으로 조금씩 내려가면서 해야 됩니다. 낚시, 낚시의 장소를, 방법의 문제가 아니고 장소의 문제가 되기 때문에 이때는 방, 그 장소를 바꿔야 됩니다. 아우, 바이트. <laughs> 그냥 떵 하는 바이트네요. 이제 생각만큼 지금 입질이 들어오는 건 아닌데 그래도 입질은 하긴 합니다. 완벽하게 지금 여울로 배스가 없, 이게 붙은 게 아니에요. 조금 더 해보다가 하류 쪽으로 나 내려가면서 포인트를 이동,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 루어의 문제는 아닌 것 같고 느낌이 배스가 많이 없다는 느낌이에요. 이 정도 그림 되면은 어떤 루어를 던져도 사실은 반응을 해야 될 포인트인데, 이제 일단 흐름, <clears throat> 여울은 말 그대로 이제 여울이잖아요. 흐름이 있거든요. 자, 흐름이 있으면은 겨울을 제외하고는 이제 산소 포화도, 산소 공급이 굉장히 잘 돼서 물이 신선하죠. 그러면은 배스에 이제 먹잇감이 되는 베이트 피시들이 여울로 많이 모여듭니다. 어, 특히 아침 저녁으로 여울 지는데 피딩하는 피렘이나 이런 것들을 보신 적이 많이 있을 거예요. 이제 그거를 쫓아서 배스들이 이제 올라오죠. 올라와가서 이 이제 먹이 사냥을 하고 내려가는데, 원래 이제 우리나라에 있는 northern largemouth 배스는 이제 흐름이 없는 정수 지역을 더 선호를 합니다. 근데 여울에 올라오는 거는 단지 이제 먹이 사냥을 하기 위해서 올라오는 건데, 어, 이제 제가 표현을 하기를 몇 번 했는데, 이제 차려진 뷔페 식당 같은 데죠. 여울 속에 있는 배스들의 특징이 어떤 루어를 하더라도 반응을 잘 합니다. 먹으려고 왔는 배스들이기 때문에 어, 활성도가 막 높아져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빅 베이트도 잘 되고 이런 이제 무빙 계열도 잘 이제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먹기 위해서 올라왔던 배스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이유는 그런 이유가 있습니다. 예. 이거 여기서 한 마리밖에 못 잡다 한 거 말이 안 된다, 이거. 최소 다섯 마리 이상은 나와야 되는데 포인트가 딱 그런 포인트거든요.
아, 하류로 올수록 이게 수심이 얕아지네. 이제 보러 갈 수 있는지 없는지를 한번 봐야 되겠네. 보는 어도 주위가 중요한 포인트가 되거든요. 어도 주위가 물 흐름도 많고 해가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데, 벌써 이게 그 조그만 말, 이게 줄풀이죠. 이것들이 많이 올라와 가지고 buzzing이나 플로우가 아니면은 이, 이쪽이 공략하기가 조금 힘드네. 보니까 이게 top에 대한 반응이 생각하는 것보다는 진짜 없네. 뻑뻑뻑뻑 <laughs> 때릴 줄 알았는데, 야, 진짜 이게 다 잡아 먹어봤나. 수달이 다 잡아 먹어버렸니. 아직 큰 장마가 나가지고 이게 있겠나 싶은데 그래도 한번 해보는 겁니다. 이제 겨울이 지, 겨울 지나면서 봄이 와서 장마가 되게 큰 장마가 지나가지 않으면은 이제 이런 쪽은 배스가 겨울을 나기가 힘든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거의 개체가 없다고 보면은 확실한데, 그래도 밑에, 밑에 만약에 이제 수량이 밑에 쪽이 많으면은 이제 올라올 수는 있어요. 이제 그걸 보고 한번 탐색을 해보는 건데 역시 없네요. 그래서 있으면 이렇게 보여야 되는데 가면은 보이질 않아. 여기 딱 물 내려가는 어도 쪽에서 입질이 없으면은 하류 쪽에 이쪽은 입질이 없는 겁니다. 아이고, 빠졌다. 역시 좋은 포인트에 있긴 한데, 오케이. 사이드에서, 자, 그놈인지 아닌지는 몰라도 어도 옆에 있는 사이드에서 자, 채터베이트로 두 번 입질을 받아 가지고 자, 한 마리를 더 낚기는 낚았는데, 자, 배스 상태를 보면은 깨끗하죠. 깨끗하면은 산란이 완전 다 끝나고 회복까지 끝난 배스인데, 이제 촬영을 오기 전에는 이제 제가 가야 될 포인트에 대한 정보를 또 찾아보고 이제 그렇게 해서 머리에 구상하는 것들이 있거든요. 가면 어떤 걸 해봐야 되지, 해봐야 되지. 물론 이제 와서 보니까 바람이 많이 불어서 탑워터는 안 됐지만 마리수는 일 년 중에 가장 좋을 때니까 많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만큼은 아니에요. 근데 자, 그래도 자, 차, 채터베이트로 자, 우라노 육팔이 미디움 헤비입니다. 자, 라이거 지투 에이엘인데 제가 전편에 잘못 설명드린 부분도 있어요. 에이엘이 제가 좀 영어가 짧아 가지고 올라운드 약찬 줄 알았는데 올라운드가 아니고 이제 본사에 확인해 본 결과 알루미늄 프레임에 이 라이거 이제 지투가 알루미, 아, 본체가 알루미늄 프레임이고 사이드가 페드로, 페드론이라는 카본 소재거든요. 저 그, 그것 때문에 에이엘이라고 했는데 알루미늄의 약자입니다. 근데 뜻은 뭐 올라운드라는 뜻도 있고 여러 가지로 finesse부터 어, 헤비까지 사용할 수 있다는 그런 뜻도 포함되어 있는 건 한데, 정확한 거는 에이엘은 알루미늄의 약자입니다. 요, 요 장애물 여기 갈대에 딱 붙어 있어요. 거의 폴링 바이트였어요. 떨어지고 얼마 안 감는데 바로 때렸거든. 자, 여기서 입질 받았거든요. 한 마리 더 있을 것 같은데, 한 마리인가 다가 아닐 것 같은데, 진짜 어쩌다 한 마리 있었네. 아, 수심이 너무 얕아요. 지금 오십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돼. 와, 물 맑아. 배스 있다, 저기. 배스가 사이드에 있어요. 올라서 먹이 사냥을 했거든. 저놈은 먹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애. 웜으로 딱 하면 딱 먹겠는데, 일단 topwater로 빠져나가 버리네. 겁 먹고 빠져나가 버린다. 에이, 얍삽한 놈. 지금 시간상 반응을 잘 안 할 시간입니다. 웜 낚시를 안 한 다음에 하드베이트로는 조금 힘든 시간인데, 근데 오늘 날씨가 이게 지금 해가 안 떠서 그래도 가능성은 있어요. 저 드롭에서 올라와서 때려야 되는데 따라오는 애들도 안 보이네. 에? 아, 그래. <laughs> 나 안 보여. <laughs> 물이 맑아서 빅 베이트 할 맛이 나네요. 오는 게 다 보이니까. 밑에 한 마리 있어, 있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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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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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두 마리 나왔어요. 먹으라. <laughs> 몇 마리가, 세 마리가 따르네, 세 마리가. 관심은 보이는데, 시간상 그래서 그런 건지.
사이즈는 한 사십 정도 되는 배스들인데 세 마리가 따라왔어요. 와, 보기만 보고 관심은 갖는데 확실하게 공격을 못하네요. 집까지 걸리는데 그것도 막 따라오고 있어요. 제가 잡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빅 베이트로만 하면 해서 잡으려 그러면은 지금 시간이 굉장히 많이 오래 걸리거든요. 이제 서치가 됐잖아요. 빅 베이트로 해가지고 서치가 돼 가지고 보이면은 거기다 그냥 일반적으로 웜 넣으면은 바로 뭅니다. 저, 저 정도의 활성도가 있으면은. 이 swim bait들이 절대 많이 자, 이 잡히고 잘 잡히는 루어는 절대 아닙니다. 그냥 큰 사이즈를 원하는 대로 재밌게 잡는 루어지, 빅 베이트로 마리수를 잡기는 어디 특별한 경우들, 뭐 장마철이라든지 이런 경우들을 제외하고는, 장마철에 새물이 들어, 유입된다라든지 이런 쪽 아니고는 마리수를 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런데 왜 하냐? 재미가 있거든요. 이게 안 물 것 같은데 순간적으로 어디서 튀어나왔는지 모르지만 한 방씩 빵 때려주는 그 재미가 있기 때문에. 물 밑에 안 보이는 줄풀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잘 걸리네. 이거는 slow sinking에서 suspend 정도 되거든요. 뭐 sinking을 쓰, 사용할 때도 있고 floating 사용할 때도 있는데, 주로 sinking 타입이 옛날 그 옛날부터 사용하던 것 중에 이제 sinking 타입이 많아서 sinking 타입을 했는 건데, 물이 좀 흐름이 있는 쪽은 sinking 타입이 확실히 좀 유리해요. 립이 없는 sinking 타입이 흐름을 타면서 운용하기가 더 쉽고, 이제 립이 있는 거는 물이 좀 립이 있으면서 floating, 립이 있는 것들은 대부분 floating 타입이 많거든요. 그런 쪽은 약간 물이 흐린 쪽 있잖아요. 흐린 쪽에서 어, 진동하고 파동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줘야 될 때, 또 넓은 범위를 그냥 던져서 이게 이렇게 액션 주는 것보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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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아서 할 때 그때가 좀 잘, 아이고 빠졌다, 잘 되는 편입니다. 그게요. 그래서 크지 않아 가지고 빠진 것 같네. 막 설명드리는데 한 마리 작은 사이즈 한 마리 땅 때렸는데, 원래 이게 swim bait로 입질 처음 받아보는 건데.
이번엔 이제 뭔가 배스 눈에 이제 스위치가 걸린 거죠. 제가 구사하는 액션에 쉽게 말하면 이제 꼽힌 거지. 그래서 때렸는데 제대로 못 먹고 들어갔어요. 사이즈도 작았고. 제가 촬영하면서 빅 베이트로 이 swimbait 종류로 최고 마리수를 많이 낚은 게 한 열 마리 정도 하루에. 안동호하고 합천호에서 이제 장마철에 새물이 들어오는, 새물이 콸콸콸콸 들어오는 그런 포인트에서 배스들이 많이 몰려 있을 때 그때는 막 던지니까 먹더라고. 한 번만 더 던져보고 포인트를 이동하시죠. 여기서 안 될 것 같아. 뒤에 따른다, 따른다, 따른다. 이거 봐, 이거. <laughs> 아, 일단 오전, 오전 낚시를 해봤는데 산란 후기 패턴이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이제 아는 범위에서 가장 좋은 장소를 찾아왔는 거거든요. 일단 바람이 많이 불어서 탑워터 낚시가 안 됐고 오전 낚시가 크게 수확이 없었어요. 탑워터로 한 마리, 채터베이트로 한 마리. 제 경험상 잘 될 거라고 <laughs> 했는데 안 되는 건 이건 어쩔 수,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할 수 있는 건 대부분 다 해봤거든요. 다 해봤는데 뭐 날씨 탓도 할 수가 없는 거, 바람이 많이 분 건 사실이긴 한데 바람 때문에 활성도가 떨어졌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않는데 뭔가 잘 안 맞습니다. 이렇게 안 맞아 가지고 매번 갈 때마다 이게 좋은 시, 시점인데 어, 매번 갈 때마다 이렇게 많이 낚을 수는 없는 건데 오늘 지금 오전 촬영 후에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힌트를 얻긴 얻었습니다. 지금 산란이 끝난 상태에서 완전히 그늘진 안쪽으로 딱 박혀 있다는 거죠. 이 강심 쪽으로는 들어가지 않고 반대로 완전히 박혀 있는데 오후 낚시는 이제 그런 쪽으로 한번 해서 하면은 반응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올라오면서 보니까 이게 부유물들이 덮여 있는 쪽이 많더라고요. 바람이 좀 불어도 오후에는 플러그나 그 부유물 쪽에서 이렇게 할 수 있는 낚시를 한번 해보면 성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휴, 깜짝이야. 깜짝이야. <laughs> 어휴, 깜짝이야. 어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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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싸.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딱 한두 번 더 나올 것 같더라니. 이제 swimbait들이 이제 고속을 해도 되고 저속을 해도 되는데 이 장단점이 있습니다. 어, 일단 고속의 장점은 어떤 게 있냐면은 그 큰 사이즈의 빅 베이트가 입질하면 잘 틀리거든, 사실은요. 금방도 한 마리 틀렸듯이 어, 설 걸리거나 이 바늘이 크기 때문에 뚫어져서 생긴 공간으로 어, 잘 털립니다. 그 털림 방지하기 위해서 빨리 제압하는 데는 고속이 유리합니다. 고속이 유리하고, 어, 반대로 이제 저속은 액션을 구사하기가 특히 이제 그 글라이드 베이트라든지 물속에서 잠행되는 것들의 액션 구사하기가 저속이 오 점대나 육 점대가 훨씬 더 쉽습니다. 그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나는 액션 구사하고 이런 것보다는 손맛보다는 큰 거 빨리 잡아놔야 돼. 내가 또 하는 필드에 이게 장애물이 많아. 빨리 고속으로 집행해야 되면 고속을 사용하시면 되고, 아, 난 좀 디테일하게 이 swimbait의 액션 구사하는 것도 눈으로 보고 이렇게가 그걸 즐기려고 하시려면 오 점대나 육 점대를 권장해 드릴 수 있습니다. 라인은 뭐 이십 파운드 이상의, 지금 제가 지금 십육 파운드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십 파운드 이상의 카본 라인도 상관이 없고, 나일론 라인은 조금 더 두껍게 한 이십오 파운드 정도, 합사는 한 오십 파운드 정도, 그 정도 사용하시면 딱 맞을 것 같아요. 도요 릴로는 어떤 릴을 사용해도 다 무방합니다. 어, 최고 이게 저렴한 밑에 그 리카온부터 해서, 어, 코바 스페셜 시리즈까지 어떤 릴을 사용해도 빅 베이트 사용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